안녕하십니까. 네, 오늘은 금요 심야 기도회를 끝나고 내일이 토요일 날이 제 아내가 사회복지사를 몇 년 전에 취득을 했는데요. 또 요양보호사 시험을 본다고 인간에 또 공부하다가 내일 또 시험을 본 날입니다. 그러면서 또 제 여동생이 있는데 우리 매제죠. 고등학교 25년 동안 중국어 아주 전문 교사로서 이제 봉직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선교사 비자를 받고 다 그냥 사표 내고 키르기스탄 선교사로 가 있는데, 아들 하나는 해병대 이제 복무 중이고, 또 딸이 또 예술대를 다니고 있고, 아들과 함께 키르기스탄 갔는데 이제 1, 2년뿐이 안 됐지만은 해병대 제대하고 큰 딸이 참 대견스럽게 좋은 신랑감을 만나 내일 안양 세중앙 장로교에서 결혼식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늦은 시간이지만은 핸드드립 제가 한 5번째입니다. 연습하는 게 내려서 시험 공부하고 좀 쉬고 있는 제 아내 한번 선물 좀 해주려고 합니다. 핸드드립을 하는 분들이 참 부지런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도 다 이렇게 먼지 타지 않기 위해서 다 이렇게 이제 가림막을 하고 합니다만은, 손수할 때마다 다 이런 주전자라든지 이런 드리퍼라든지 서버, 또 이런 주전자, 또 이런 것들을 다 닦아야 되니까요. 손도 항상 이렇게 깨끗하게 손질해야 되고, 제가 그래서 요즘에 이제 이렇게 앞치마도 하나 구입해서 제 7층의 방에 설거지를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에디오피아 예가체프, 에디오피아 예가체프는 약간 고구마 같은 좀 구수한 맛이 있긴 하면서 뭐 바디감이라고 표현하더군요. 아주 풍부한 산미, 바디감이 좋고 약간 구수한 맛이 난다는데, 그라인딩을 이렇게 한번 해놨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오늘은 10g 정도만. 최근에 0점 저울을 하나 이렇게 샀는데요. 참 좋습니다. 0점 저울의 의미를 제가 몰랐는데요. 이렇게 어떤 용기구를 놓고 0점을 누르면은 그 위에 이제 내용물만 이렇게 재주는군요. 예, 정확하게 10g 정도가 이렇게 나오는데, 이것도 먼지 안 타기 위해서 우리 여과기라고 하나요? 필터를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쪽으로 접고 아래쪽에서는 반대쪽으로 접고, 이게 1, 2인분인데 좀 넓을 때는 양쪽을 접어주면은 또 요건 2,000에서 10,000원짜리죠. 대개 이제 칼리타는 이렇게 세 개의 구멍으로 나올 수 있게 하고, 하리오 것은 이렇게 있는데요. 이렇게 원형으로 또 이렇게 드리퍼가 있는데, 저는 지금 칼리타용으로 된 것을 쓰고 있습니다. 네. 필터를 놓고요. 먼저 이제 온도를 이렇게 재보면은 요 보트에서는 한 95도 정도가 이렇게 나오는데, 이걸 한번 보통 저희는 한 10배 정도로 하라는데요. 저는 13배 정도를 하면은 제 양에 좀 맞는 느낌이 이렇게 듭니다. 이렇게요. 한 13배 정도를 하면은 약 한 130cc, 130cc를 하면은 되는데, 종이 필터를 한번 뜨거운 물로 이렇게 적셔주라는군요. 그럼 공장에서 혹시 나올 때 그 종이 냄새 같은 거 그냥 빠지면서 좋다고 합니다. 이렇게 버리고요. 네, 그럼 한번 바로 그라인딩한 원재료를 한번 넣겠습니다. 그래서 평평하게 한번 흔들어 주라는군요. 처음에 핸드 드립을 이렇게 할 때는 가운데에 전체 한 복에 뜸을 들여주는 식으로 해서 옆에 필터에 닿지 않도록 하면서 20초 정도 0점으로 한번 시간을 재보겠습니다. 하면은 물이 빠지면서 빵 부풀듯이 부풀면서 이게 구멍이 뻥뻥뻥 나는군요. 마치 바다에 그 조개들 들어갔다 나왔다 구멍이 뻥뻥 나듯이 한 20초 정도 뜸을 들이라고 교과서적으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. 그런 다음에 한 500원 동전 크기 정도로 해서 나선형으로 추출을 해주는데, 보통 하면 3번에서 4번 하는군요. 이렇게 설명 들어보니까. 그래서 한 번 할 때마다 약 한 40, 50 정도. 예, 나선형으로 물을 분 다음에 약 한 35초에서 약 한 40초 정도, 저는 물이 빠지면서 거품이 올라오고, 한 번 더 추출을 가급적이면 가늘게 해서 한 30초에서 한 40초 정도. 그럼 전체 한 2분에서 한 2분 2, 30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이렇게. 네, 세 번째 추출 한번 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 추출되고 있습니다. 제가 오래간만에 이렇게 수염을 일주일 동안 안 깎았습니다. 교회 기도 제목도 있고 또 요즘에 핸드드립에 푹 빠져서 이번 한 주간은 주변에 많은 사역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교회에 있으면서 말씀 보며 7층 목양실에서 최근에 받은 책 선물들 책도 읽고 또 카리스 주석이 새로 왔는데 공부도 하고 일주일 동안 기도하면서 때로는 교회에서 처리하며 자면서 이렇게 보내면서 핸드드립 5번째 이렇게 하면서 좀 바빠서 수염도 못 깎았습니다. 한번. 근데 저도 기름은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이렇게 듭니다. 어쨌든 많은 목사님들이 동영상을 보고, 아니 목사님 그 믹스커피 광이라고 할 수 있는 매니아인데, 아니 목사님 핸드드립에 이렇게 푹 빠졌냐고요. 그래서 한번 가르쳐달라고. 아직 가르쳐줄 단계는 아니고요. 제가 좀 열심히 배워서 저에게 오시는 분들 한번 여러 가지 한번 좀 선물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렇게요. 이제 다음에는 이렇게 다크 만델링, 또 콜롬비아 스프리모 이렇게 왔는데요. 전에는 좀 많은 양을 했는데 한 100g 정도 왕산 커피에 주문하니까, 주문하면은 그 주문 받고 로스팅을 해가지고 그 다음날 보내니까 한 하루 정도 숙성되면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럼 일주일에 100g 우리가 많이 먹지 않기 때문에 한 한두 개 정도, 그 생두가 아니고 로스팅 한 거기 때문에 약 한 2,500원에서 3,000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그러면 한 10잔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조그만 양을 가지고 한 주 정도 드시고 그 다음에 또 주문하고 그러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 나왔습니다. 이것이 약 한 130cc 정도가 되는군요. 그리고 여기다가 저는 뜨거운 물을 조금 더 한번 이렇게 넣어서, 또 커피를 드시는 분들이 그냥 홀짝 마시지 말고 그 한 모금을 입에 넣고, 아, 굴리라네요. 처음에는 코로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면은 냄새를 알 수가 있고, 조금 이제 맛을 느낄 수 있겠어요. 아, 얘가 제프가 이런 거구나. 그럼 두 번째. 오늘도 제가 연습을 몇 번 먹습니다. 아무쪼록 저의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들, 또 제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, 참 그럼에도 불구하고 2% 부족한 게 많이 있지만은, 어떤 분은 뭐 사람의 문제, 어떤 분은 건강의 문제, 또 어떤 분은 돈의 문제, 2% 부족한 게 많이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하게 예수님 때문에 목회도 하고 여가를 즐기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다음에 또 즐거운 모습으로 이렇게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